여행은 비우러 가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국내 테마여행 가이드 길잡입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오늘은 소핑이님께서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것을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실연당하거나 마음이 힘들 땐 여행 많이 갔다 오잖아요. 길잡 형님께서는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, 여행 다녀오면 좀 나아지시는지 아니면 더 현타가 오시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. 자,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힘들 때 저도 여행을 갑니다. 그래서 여행을 기분 좋을 때도 가지만 기분이 힘들거나 지칠 때 여행을 많이 가죠. 그래서 저는 딱 두 가지가 지금 떠오르는데, 첫 번째는 제가 진로와 관련돼서 고민이 있을 때 인도 여행을 한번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. 제가 원래 전문대학교를 나왔다는 그런 컴플렉스가 있었는데요. 뿐만 아니라 제가 컴퓨터 전공을 해서 이거 컴퓨터는 내가 너무 안 맞는데 내 진로는 이거 어떡하냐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. 그때 이제 여행을 갔는데 인도를 가보니 정말 덥고 힘들었지만 또 그 안에서 만난 사람들과 편견 없이 이야기하고 좋은 풍경들 함께 보고, 그리고 또 제가 말하는 걸 이렇게 좋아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, 아, 나중에 한국에 가게 되면은 해외로 나가서 여행 가이드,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가이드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한국에 왔습니다. 그래서 좀 마음이 좀 괜찮아지는 듯 했는데, 여행 가이드 도전을 제가 서울에 가서 해외여행 가이드 면접을 최종까지 두 번이나 갔었는데요. 하지만 제가 이 두 번 다 떨어지게 됩니다. 정말 안타깝고 힘들었어요. 그래서 또 마음이 힘드니까 또 여행을 갔죠. 어디로 갔냐? 이번에는 해외 갈 돈도 없고 해가지고 국내에 있는 통영에 갔었습니다. 사람도 많이 없었고 비도 추적추적 내리는 정말 진짜 완전 배드한 그런 날씨였어요. 근데 그런 상황에서 게스트하우스에서 지금 현재 제 여자친구를 만났습니다. <laughs> 여행은 비우러 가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죠? 여러분들 마음을 비워야지 또 뭔가를 이렇게 채울 수 있다라는 것처럼, 제가 진로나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답답해가지고 인도 여행 가서 싹 비웠는데 또 여행 가이드라는 걸 또 채워서 왔었죠. 근데 이게 또 잘 안 돼서 또 비우기 위해서 통영을 갔습니다. 그래서 또 여자친구란 소중한 인연을 또 만나게 되었다라는 거죠. 자, 마무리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, 저는 힘들 때 여행을 갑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 조금 자연경관이나 이런 걸 보면서 좀 내려놓는 편이고요. 그러다 보면 우연치 않게 또 다른 뭔가 삶의 뭔가 계획이라든가 어, 그런 의미를 스스로 찾아서 이렇게 돌아오는 편입니다. 여러분들도 힘들 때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여행을 가시면서 조금 기분 전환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을 드리고요. 저는 다음번 삼 분 여행 스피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